이번 미션 끝나면 드디어 장비 옵션 바꾸는 기능이 해금돼요.
네 놈들이 찾아줘야 할 게 있다.
할멈, 또 개수작 부리는 건 아니겠지?
시끄럽군. 칼레이도 박스라는 걸 찾아오너라. 명계에서 넘어올 때 고요한 사원이라는 곳에 흘린 것 같구나. 네 놈들의 여정에도 굉장한 도움이 될 테니 일단 찾아오거라.
생자, 귀석의 힘 어떤 힘인지 알고 싶나요?
영상에서 따로 언급하지 않아도 귀석 업그레이드, 뭐 카잔의 기억 요런 건 다 꼬박꼬박 해주세요. 저는 까먹고 나서 상당히 쌓였었습니다.
하지만 귀석의 힘을 해방하기엔 부족하군요. 더 많은 귀석을 찾아야 해요.
랑거스 잡을 때 창 썼으면 다시 대검으로 스킬 트리 바꾸고 진행합니다. 자, 이쪽 갈 때 불 때문에 조금 귀찮을 수 있는데 불 때문에 좀 귀찮으시면 불저항 비약.
다른 사람들과는
칼레이도 때문이다. 거기엔 본질을 비틀
지금 기본적으로 처형자 세트가 불저항이 높은 데다가 불을 가둔 반지랑 목걸이 착용하고 불저항까지 사용하면 아예 불 쪽에 데미지를 안 입어요. 내성이 1000에 가깝게 되면 이제 무적 상태로 가능하니까 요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마음 편히 진행.
칼레이도가 그렇게 대단한 건가?
그 할멈이 만든 것 중 가장 쓸만하지. 우리의 여정에 큰 보탬이 될 거다.
이쪽으로 가서 요번에는 헤드샷 날려서 부르고 그 다음에 아이고. 자, 공격 맞고 나서 그 다음에 때리기. 여기 있는 첫 번째 귀석 정리하고 앞으로 쭉 가서 환영 병사 2마리.
환영 병사들 정리 끝나고 계단 말고 뒤쪽으로 돌아가면 그 환영 좀비들, 적들이 조금 많이 뭉쳐있을 때는 그냥 때려잡는 것도 괜찮긴 한데 내재된 분노 같은 스킬 써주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한 번에 모았다가 내재된 분노 써주면 그대로 마무리. 이전에 언급했듯이 대검 같은 경우에는 투지 채우는 게 조금 힘들어서 잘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잘 써주면 굉장히 편합니다.
찾아라, 고대의 물질.
이쪽에 환영병사 총 5마리 있으니까 첫 번째 녀석은 살금살금 다가가서 Brutal Attack, 그리고 궁수몹 2마리, 한 마리 잡고 다시 달려가서 두 번째, 그리고 근접병사들은 그대로 정리. 요렇게 정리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제작서 하나랑 이쪽이 쇼컷, 라크리마 회수할 거 회수하고 이제 앞쪽으로 쭉 내려갑니다.
큰 힘 느껴져.
암살자의 비약 먹고 요 녀석은 뒤쪽으로 돌아가서 들켰네요. 저 앞쪽에 궁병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처리를 하세요. 그냥 콤보 이용해서 마구잡이로 밀어붙이기. Brutal Attack 적당히 넣고 다시 또 때려서 마무리. 아무튼 문서 죽고 요 녀석 죽이고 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쪽에 있는 게 항아리 정령. 요거 먹을 거 먹고 요번에는 이 궁수, 계단 위에 있는 궁수부터 처리하세요. 두 마리 다 처리했으면 사다리 타고 나서 위로. 불저항 비약 쓰실 거면 쓰시고 그냥 달려도 어지간하면 넘어가긴 해요. 지금 처형자 세트에다가 그리고 불을 가둔 목걸이랑 반지 요렇게 착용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상자는 그냥 상자고 왼쪽 상자는 폭발하는 상자.
요 아이템 먹었으면 이제 보스방 전까지 해결할 거 끝났으니까 그냥 쭉 위로 올라가세요. 앞에 보스방 보이고 귀검 보이고.
바로 저기다.
엘리트가 두 마리 나오는 구조라서 대검 아니면 상당히 좀 힘들어요. 환영들은 전기약점일 텐데 뭐 귀찮으니까 대충 그냥 물 강화제랑 활력의 조각 쓰고 들어갑니다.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이 마법사니까 바로 달려가서 분노 휩쓸기 이용해서 콤보 넣다가 기력 좀 부족하다 싶으면 내재된 분노 쓰면서 기력 다시 채우고 또 때리고, 자, 요렇게 해주면 마법사는 벌써 끝났고, 그 다음에 요 녀석 창쟁이는 자, 그냥 그대로 들어가서 때리면 됩니다. 뭐 기존에 했던 그대로 하시면 돼요. 요게 다른 무기 같은 경우에는 강인도가 좀 딸려가지고 한 번이라도 이제 방해가 들어오면 공격 끊기고 겁나 맞게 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, 대검은 그런 거 없이 요런 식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.
아, 귀찮게 하는 망할 할멈 같으니 이제서야 나타나는군.
이깟 조무래기들 때문에 여태껏 시간을 끈 거냐? 약해 빠졌군.
그 뻔뻔함은 여전하군.
일단 칼레이도는 무사한 것 같구나. 경계에 도달하거든 나한테 바로 오거라. 다행히 멀쩡하군. 이거야말로 내 연구의 결정체야. 칼레이도는 물질의 성질을 바꾸는 궁극의 촉매란다. 아직 미완성이지만 난 그걸 완성시키기 위해 연구 중이지. 우린 서로 도움이 될 것 같구나. 칼레이도를 완성하려면 많은 재료와 실험이 필요하지. 앞으로 네 놈이 재료를 가져오면 내가 성질을 바꿔보마. 결과가 어쨌든 넌 손해보는 게 없잖니? 무슨 일이 있는 게냐? 감정을 잘 추스리거라. 네 놈의 얼빠진 얼굴 보기 좋지 않구나.
이제 특성 변환으로 장비의 옵션을 바꿀 수 있어요. 각 부위마다 붙는 옵션들이 좀 다른데 메뉴키 누르면은 붙일 수 있는 옵션들이 좌르륵 뜨니까 그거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.
최소 수치랑 최대 수치도 같이 뜨니까 적당히 그거 보시면서 타협하시면 돼요. 모든 부위에 붙여야 될 가장 중요한 옵션은 기력 회복 속도. 한 부위도 빠짐없이 붙여주는 걸 추천하고, 2순위는 개인적으로는 안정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방어력이랑 받는 피해 감소 옵션을 추천합니다. 그리고 3순위는 붙는 부위가 좀 적은 편인데 공격력 관련 옵션. 사실 공격력이나 방어력이나 현재 시점에서는 10% 정도 내외 차이라서 어느 쪽을 붙이든 그렇게 차이는 안 나긴 해요. 기력 회복 속도만 적당히 붙이고 다음 미션들 진행해주시면 됩니다.